부관 온라인. 안녕하십니까, 행정관님. 상황을 보고하겠습니다. 최근 프로토스가 차우사라 거주지를 파괴함에 따라 행성계 내의 연합 교통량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연합 세력은 외곽 지역 행성계들의 보안을 강화했으며 이 거주지 역시 폐쇄할 것으로 보입니다. 행정관님이 식사하시는 동안 연합의 암호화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메시지를 재생합니다.
반갑군, 행정관. 나는 연합방위군 알파분대 소속 에드몬드 듀크 장군이라 하네. 연합에서 이 행성 전역에 격리 명령을 내려 사십팔 시간 내에 폐쇄 절차를 시작할 예정이네. 거주민들과 함께 외곽의 황무지로 이주하게. 지시를 이행하는데 문제는 없겠지?
통신이 종료되었습니다. 현지 보안관 제임스 레이노에게 연락해 이주민들을 만나 황무지까지 호송해주겠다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자, 준비가 끝난 것 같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경기 시작합니다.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황무지로 가느니 말도 안 돼. 이 연합 녀석들은 누구나 제멋대로 움직일 수 있다고 착각한다니까.
자, 가자, 가자. 자, 가자.
안녕하신가 친구들. 난 이 구역 보안관인 레이너라고 하네.
좋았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여기는 지미. 준비됐습니다.
작업 끝.
해병과 같은 보병 유닛은 이 시설에서 훈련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붙어볼까요, 송이?
제제!